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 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이고요. 디자인이나 성능 모두 뛰어난 준대형 세단 차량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그랜저 HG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1년 5월 최초 등록 2011년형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3만 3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90만원, 690만원에 이 그랜저 HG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Staring at the stars in the back of my car. Huh. Trying to figure out just who we are.
네, 가장 먼저 이 그랜저 HG 차량은요, 국내 중고차 시장에서 6년 연속 판매량 1위를 달성했을 만큼 인기가 많은 차종인데요. 작년 대비했을 때 지금 금액이 100만 원 이상 내려왔습니다. 금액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내려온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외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유리 보시면 작은 스톤 칩도 없이 아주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준대형 세단에서 가장 선호하는 블랙바디로 출고되어 있는 차량이고 외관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뭐 전면부 그릴이나 헤드라이트 같은 거 보시면은 백화 현상도 전혀 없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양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운전석 쪽 범퍼, 프론트 휀다, 본네트 색상이나 단차 차이도 전혀 없고요. 지금 잔기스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보시면 투톤 컬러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데 테두리 쪽에 작은 주차 기스만 남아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관 살펴보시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쪽에도 잔기스도 전혀 없고요. 외관면도 쭉 살펴보셔도 기스난 부분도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틴팅 컨디션도 보시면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틴팅 컨디션 아주 좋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트레드 상태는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뒷바퀴 휠도 투톤 컬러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지금 잔기스도 전혀 없습니다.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뒷유리 썬팅 컨디션도 아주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후면부 쪽도 보시면요, 진짜 찍힌 것도 하나 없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진짜 외관면에서는 진짜 완벽한 것 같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인 것 같고 리어 램프도 지금 작은 기스도 없습니다. 정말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랜저 HG 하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넓은 적재 공간인데요. 적재 공간이 무려 620리터입니다. 정말 국산 세단에서는 비교 가능한 차량이 없을 정도로 아주 넉넉한 적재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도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진짜 외관 관리 상태는 정말 완벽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그랜저 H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공간성, 옵션 보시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운전석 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쪽 시트 보시면요, 고급 나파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진짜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도 보시면요, 붙였다 떼는 적도 전혀 없고 손상된 부분도 없습니다. 실내 보시기에 앞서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스마트키까지 2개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 시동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엔진 잡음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13만 3,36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도 하나 들어온 거 없습니다. 이 그랜저 HG 차량의 고질병이 TPMS 경고등이 자주 나온다는 건데 지금 완벽하게 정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미디어 조절하는 버튼, 음성인식 버튼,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천장 쪽 보시겠습니다. 안쪽에 실내등을 켜지 않아도 될 만큼 밝은데요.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넘치고 부드럽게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버벅거림 전혀 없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창 안쪽으로 보시면요, 아이나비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GPS도 잘 나오고 터치 반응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CD changer quick 버튼들 있고 블루투스 사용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네, 미디어 조절하는 각종 버튼들이 있고요. 공조기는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 공조기 작동하자마자 디스플레이 창 안쪽으로 공조 현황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기어봉 좌측으로 traction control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 주차 감지 센서, 운전석과 조석 모두 열선 시트 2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색상까지 검정색으로 꿀조합된 차량입니다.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 컨디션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정말 좋은데요. 지금 보시면 가죽의 사용감도 없고요. 지금 뜯겨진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rmrest 내려보시면요, 2열에도 좌우측으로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하는 각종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성 자체는요, 국산 준대형 세단을 대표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굳이 언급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아주 넉넉한 차량입니다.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 군대리카에서 그랜저 HG 찍었다 하면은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꿀조합된 그랜저 HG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690만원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6년 연속 판매량 1위를 달성할 만큼 외관이나 성능 면에서도 입증된 차량인데요. 부담 없는 금액으로 정비 걱정 없이 운행할 준대형 세단 찾으시는 고객님들 이 차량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뿐만 아니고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 보고 싶은 차량 있는 고객님들 저희 군대리카 사이트 방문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